이제 여태까지 고생하고 했으니 좀 네 덕 좀 보자. 엄마도 좀 여가선용 좀 하고 수영하는 게 최고란데 수영도 좀 가보고 하려고 생각이야.
협상이 순조롭게 이루어졌다. 이로써 어머니 가게의 정식 종업원이 되기로 한 노인 씨. 이제는 남의 떡집을 떠돌지 않아도 될 것이다. 다시 어머니 가게에서 일하게 된 노인 씨. 그저 바쁜 일을 돕는 것이 아니라 이젠 정식 직원이다. 차기 사장 내정자 신분에 월급까지 받게 돼서 그런가 노인 씨 근무 태도가 전보다 좋아졌다. 믿고 맡길 종업원을 고용한 이상미 여사. 가게를 비우고 노래 한 곡 좀 뽑고 계신다. 그런데 떡집의 막내딸 은미 씨는 거리를 배회 중이다. 꿈도 있고 가고 싶은 길도 있는 은미 씨. 그런데 이렇게 떡집의 다목적 딸 노릇을 하면서도 가고 싶은 길을 계속 갈 수 있을까? 은미 씨 걱정이 되는 것이다.
한 달 동안 막, 아, 눈에 안 보이고 다 저 혼자만 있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예. 막 그러면은, 아, 나 하고 싶은 거 막 다 하고 싶어요. 막 도서관에서, 도서관에서 막 며칠 동안 그냥 보고 싶은 책도 많거든요. 근데 다 막 다 잘하는 줄 알아요, 제가. 식구들은. 식구들은 막 제가 다 잘하는 줄 알아요. 근데 그런 게 좀 부담스러울 때가 많죠.
어,
음.
장땡이 들은 사람,
꼭 그런 거 있잖아요. 잘한다, 잘한다 그러면 꼭 잘해야 될 것 같고,
막대기 들은 사람,
어,
막,
총살 들은 사람.
음.
그래요. 정말 실수하면 안 될 것 같고, 막.